안녕하세요. FIND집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분양가 확 낮춘 실평수 27평이 무려 6억에 딱 한 세대만 특별 분양한다고 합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베란다 구조이고요. 숲세권의 초중고가 너무 가깝고 시흥 IC 5분 안에 진입할 수 있어서 교통도 좋습니다. 옵션으로는 냉장고 1대, 식기세척기, 시스템 에어컨 2대 들어가 있고 딱 한 세대만 6억에 분양한다고 하니까요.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방문 예약 및 아파트와 빌라 투어 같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항상 최저가격으로 계약을 도와드리는 파인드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